안녕하세요. 다정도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다들 안녕히 잘 지내고 계신가요? 여러분의 안부가 더욱이 궁금해지는 요즘입니다. 날씨도 무척이나 덥고 또 휴가 시즌도 겹쳐서 저는 비교적 한가로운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한가해지면 생각도 많아진다고 요즘에 제가 꼭 그런 것 같습니다. 머리로는 다들 더워서 바깥에 나오기 힘드신가 보다, 아니면 휴가 가셔서 못 오시나 보다 하는데 이 마음은 계속 불안한 감정을 놓지 못하더라고요. 매일같이 보던 분들을 갑자기 못 보게 되니까 혹시 무슨 일이 생기신 건 아닌 건지 걱정이 되기도 하고요. 지난번에 오셨을 때 혹시 실수한 게 있었나 싶기도 하고, 또 이렇게 인연이 다하여 한 시절이 지나간 건가 하는 생각까지 무수한 갈래로 상상력이 뻗어나갑니다. 여러분들은 맨날 보던 사람들을 못 보게 되면 제일 먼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저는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이럴 때면 꼭 시절 인연이라는 말을 떠올리게 되더라고요. 있을 때 잘하라 라는 말이 있는데 이것을 늘 지키지 못하는 데서 자책이 밀려오는 것인지 어리석게도 꼭 누군가 부재하는 상황이 오고 나서야 괜스레 그 인연의 소중함에 대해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번 컨텐츠에서는 여러분들과 함께 시절 인연이라는 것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여러분은 시절 인연이라는 말을 들어보신 적 계신가요? 아마 많은 분들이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 영상을 통해 처음 접하는 분들도 계실지 모르니 잠시 시절 인연의 개념에 대해 설명드리고 가겠습니다. 시절 인연이란 불교에서 유래한 표현으로 알고 있는데요. 모든 인연에는 때가 있다는 뜻입니다. 만남에도 때가 있고 헤어짐에도 때가 있는 것이죠. 인연이란 찾아오는 것을 억지로 막을 수도 없고 가는 것을 억지로 붙잡을 수도 없습니다. 서로가 인연으로 만나게 되었다면 그저 한 시절을 함께 건너가는 것이죠. 그러다 인연이 다해 특정 시기를 지나 두 갈래의 길이 나오면 그때는 서로가 서로의 길을 갈 수 있도록 놓아주는 것입니다. 저는 시절 인연이라는 말을 처음 들었을 때 조금 허무한 감정을 느꼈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뭐랄까요. 인연이라는 것 앞에 한낱 인간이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고 그저 수동적으로 반응할 수밖에 없는 말 같아서 답답했습니다. 그리고 또 모든 관계에는 유통기한이 있다는 것처럼 들리기도 해서 사람에게 정을 붙인다는 게 조금은 부담이 되기도 했던 것 같습니다. 아마도 상처받기 싫은 마음에서 비롯한 일종의 방어 기제겠죠. 그런데 최근에는 시절 인연이라는 말을 바라보는 관점이 조금은 바뀌게 된 것 같습니다. 예전엔 부정적인 시선이 강했었다면 지금은 약간은 그 안에서 긍정적인 의미를 발견하게 되었거든요. 관계의 끝이 있다는 거. 이건 분명 누구에게나 슬픈 사건임이 틀림없습니다. 하지만 또 다른 관점에서 바라보면 끝이 있다는 것은 유한하다는 말과 같고 유한하기에 그 과정이 더 특별해집니다. 사람은 보통 무한한 것에 대해 감사함을 느끼지 못할 때가 많거든요. 평소에 너무나도 당연하게 주어지는 것들에 대해 일상이나 평범과 같은 것들로 치부하지 특별함으로 마주하진 않습니다. 가령 우연하게 콜드플레이 내한 콘서트 티켓팅에 성공해서 공연을 보러 가는 것을 특별함이라고 이야기하지 365일 떠오르는 해와 매일같이 먹는 컵라면이나 삼각김밥에 대해 특별함이라는 의미를 부여하며 감사함을 느끼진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일상이라 부르는 것들도 늘 무한한 것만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인간이라면 누구나 죽음이라는 사건을 맞이하게 되어 있으니까요. 다만 너무나도 먼 미래처럼 감각되기에 우리는 잠시 삶이 유한하다는 것을 망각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이 영원히 지속될 것처럼 말이죠. 그런데 가끔씩은 우리는 인생이든 인간관계든 그 끝이 있음을 자각해야 합니다. 모든 것이 유한하다는 감각은 우리가 일상이라 믿어오는 것들을 비일상의 자리로 되돌려놓고 또 그것을 특별함으로 감각하게 해주며 그 안에서 감사함을 느끼게끔 해줍니다. 그래서 저는 요즘 모든 관계에 있어서 시절 인연이라는 개념을 적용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내 앞에 당연하게 있어줘야 할 사람도 없는 것이고 언젠가 인연이 다해 다시는 만나게 되지 못하더라도 함께했던 이 시절만큼은 더욱 특별하고 반짝였으면 하는 바람이거든요.
떠나간 사람을 두고 배신감을 느껴하고 미워하기보단 함께해준 시간들에 대해 고마웠다고, 진심으로 행복했다고 그렇게 말을 돌려주고 싶은 마음입니다. 어쩌면 이러한 자세가 우리가 살아가는 데에 있어서 타인에게 무례하게 대하지 않고 다정하게 대할 수 있는 하나의 삶의 태도로 자리 잡는 데 도움을 주는 요소가 아닌가 하고 생각해 봅니다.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여기까지인데요. 어떻게 유익한 컨텐츠가 되셨을지 모르겠습니다. 이번 컨텐츠가 여러분들에게 좋은 인사이트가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시절 인연이라는 개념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여러분의 의견도 궁금한데요. 댓글창에 여러분이 생각하는 시절 인연에 대한 정의 또는 지나간 시절 인연과의 에피소드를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질문에 해당하는 게 아니더라도 요즘 여러분들은 여름을 어떻게 지내고 계신지, 건강하게 지내고는 있는지, 여러분의 안부나 소소한 일상도 너무 환영이니까요. 댓글창을 통해서 저희 함께 안부 나누도록 해요. 그럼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